탈출했다, 탈출했다.
아, 탈출했다, 탈출했다.
<laughs> 오. 삐. 안녕하세요. 불가사리를 사랑하는 남자 찰나입니다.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실험이냐고요? 얼마 전 불가사리를 끈으로 묶어도 스스로 풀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만 몰랐나? 아무튼 저희 집 수조에는 두 마리의 불가사리가 살고 있습니다. 먼저 이 아이는 샌드 불가사리입니다. 생긴 건 그냥 징그럽게 생겼지만 바닥에 샌드를 청소한다고 합니다. 진짜로 이렇게 청소하는 건 아닙니다. 찡긋. 그냥 샌드 위를 밟고 지나가면서 샌드를 골고루 펴주거나 샌드를 때때로 뒤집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불가사리입니다. 지금은 편안하게 벽에 기대어 쉬고 있습니다. 정말 귀엽습니다. 장난감처럼 생겼습니다. 이 아이 역할은 그냥 비주얼 담당입니다. 샌드 불가사리를 꺼냅니다. 그리고 실을 준비합니다. 실로 꽁꽁 묶어줍니다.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불가사리를 실로 묶을 일이 과연 몇 번 있을까요? 아마도 평생에 단 한 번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 대단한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미친놈. 아무튼 대단한 일이 끝났습니다. 정말 꽁꽁 묶었습니다. 이제 수조에 넣겠습니다. 그네 타는 불가사리 완성입니다.
그네 타는 것 같다. 사람 같다.
그네를 태워줍니다. 하지만 불가사리는 싫어합니다.
꺼져.
빨리 탈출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럼 불가사리의 탈출 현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5분 만에 탈출 성공했습니다. 불가사리는 몸 자체 수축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서 관족을 이용해서 쉽게 탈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박! 두 번째는 비주얼 담당입니다. 호로록! 정말 귀엽습니다. 비주얼답게 귀여운 꼬마 자동차에 탑승했습니다. 귀여운 모습에 샌드 불가사리가 나타납니다. 자동차가 부러운지 여기저기 만져봅니다.
이거 할부야, 리스야?
현금이라는 말에 도망갑니다. 레드 불가사리는 신기한 웨이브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록 절대 탈출을 안합니다. 그냥 자동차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정확히 6시간을 촬영했지만 제자리에 가만히 있습니다.
소나무야 언제나.
삐! 더 이상 있으면 죽을 것 같아서 그냥 풀어줍니다.
꼬마 자동차가 더 좋은데.
오늘의 결론. 불가사리를 끈으로 묶으면 탈출을 할 수도 그리고 안 할 수도 있다. 끝입니다.
Think I try this a new way. I'm gonna show you the tricks that I know. I'm getting tired of talking. Don't forget it, we'll turn this around.